그날 밤 중학생 넷은 학교에 몰래 들어갔다. 장난 반, 호기심 반이었다. 체육관에 들어가서 누군가는 농구화를 훔치고 누군가는 벽에 스프레이로 낙서를 했다. 어느새 분위기는 점점 들뜨기 시작했다. 그렇게 장난을 치다 누군가 말했다. 담력시험 해볼래? 간단한 내용이었다. 비상계단을 통해 옥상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것. 옥상은 외부에선 보이지 않는다. 대신 올라가면 손을 흔들어라. 첫 번째 아이가 올라간다. 잠시 후 옥상 위로 손이 보인다. 됐어. 잘했어. 두 번째, 세 번째도 문제없이 지나갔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아이, 4번이라니 재수 없네. 그는 혼잣말을 하며 계단을 올랐다. 그 순간이었다. 옥상에서 마지막 아이가 손을 흔드는 바로 그 순간, 학교 건물의 모든 창문에서 수십, 수백 개의 손이 이쪽을 향해 흔들고 있었다. 그날 이후 그들은 다시는 그 학교에 발을 들이지 않았다. 하지만 한 가지, 옥상에 올랐던 네 번째 아이의 말투는 이상하게도 그날 이후 조금 달라졌다고 한다.